안녕하세요, 최프로입니다. 저와 함께 분석해볼 종목은 웰크론한텍입니다. 자, 일봉 보겠습니다. 2차 지지선이 되는 2630원과 현재는 지지선의 역할을 하는 4390원 이 사이에서 박스권 장세를 유지하고 있던 상황에서 주가가 급하게 급등하며 새로운 저항선인 7490원이 생성되었고, 하락 추세를 멈추는 지지선인 4390원을 시작으로 1차 파동의 저항선을 새로이 포착할 수 있었습니다. 그 가격은 5660원인데요. 일봉상의 결론 드리겠습니다. 현재는 가장 유의미한 저항선과 지지선은 7490원부터 아래로 5660원까지의 박스권입니다. 상승 추세가 꺾이지 않고 지속적으로 상승한다면 7490원을 돌파하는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겠습니다만, 바로 위에 호가인 7500원이 round figure이기 때문에 round figure를 돌파한 이후 단기적 관점에서 지지가 확인된 이후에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봉 보겠습니다. 4390원 아래로 2630원까지의 하단 박스 구간을 돌파한 이후 저항 없이 고점을 찍고 내려온 모습이네요. 저항선의 역할을 하던 하단 박스 상단인 4390원이 지지선으로 바뀌며 7490원 아래로 4390원까지 약 45% 정도의 이격이 생긴 박스 형태를 띠고 있었는데, 상승 추세로 전환을 도모하며 생긴 물량 체크 윗꼬리가 발생하며 의미 있는 저항인 5660원이 포착되었고, 현재 상단 박스는 7490원 아래로 5660원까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박스 상단까지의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매수 준비가 필요한 종목이며, 상단 박스의 저항선인 7490원, 즉 7500원의 round figure를 돌파할 때 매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가가 하락할 때 익절하지 못하셨다면 5660원에서 추가 매수를 통해 평균 단가를 낮춰 탈출하시거나 상단 박스 저항선인 7500원 부근까지 상승할 때 익절하셔도 좋습니다. 자, 꼭 확인하고 넘어가야 할 기업 분석입니다.
재무제표입니다. 매출액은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 재무비율입니다. 부채 비율에 비해서 유보율이 2배 정도로 나쁘지 않습니다. 최근 2차 전지 관련 사업들의 투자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면서 새로운 투자의 부채가 조금 늘어난 것으로 보입니다만 괜찮습니다. 다음 지분 분석입니다. 주주의 총 지분율이 40% 정도로 좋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웰크론한텍이 제출한 사업 보고서에 따르면 2차 전지 양극재 생산 공정의 결정화, 원심분리, 건조, 포장 이 단계를 연속식 공정으로 일괄 턴키로 공급하고 있고 친환경 에너지 절감 폐열 회수 기술을 적용해 스팀 에너지 절감 효율을 20배 이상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에너지 절감 배터리 전문 시장 조사 업체인 SNE 리서치에 따르면 배터리 핵심 소재인 양극재와 음극재 그리고 분리막 수요가 연평균 30% 이상씩 증가하고 있는 추세라고 전했습니다. 웰크론한텍은 공급되는 황산니켈, 황산코발트, 황산망간 수용액을 농축 결정화 후 탈수, 건조 및 포장까지 모든 프로세스를 턴키 방식으로 제공하고 있는데 황산니켈, 황산코발트, 황산망간은 2차 전지 핵심 소재인 양극재를 만드는 데 쓰이는 원재료입니다. 웰크론한텍의 용제 회수 설비는 2차 전지 분리막 습식 제조 공정 중 오일과 혼합된 폐MC, 수용액에서 고가의 고순도 MC를 분리해 재사용하는 공정 설비이며 제조 원가를 낮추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주력 제품은 에너지 절감을 극대화하는 MVR 농축 설비로 국내 시장 점유율은 30% 이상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웰크론한텍은 친환경 분야 사업을 영위하며 ESG 경영기업 가운데 하나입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정부가 세계 1위 리튬 매장량 국가인 칠레와 리튬 등 핵심 광물에 대한 MOU를 체결했다는 소식입니다. 칠레의 리튬 매장량은 920만 톤으로 세계에서 제일 많고 매년 2만 6천 톤을 생산하고 있어서 생산량도 세계 2위 수준입니다. 미국과의 FTA 체결국으로서 핵심 광물 협력 강화를 통해 IRA 대응도 가능하다는 설명입니다. 웰크론한텍은 포스코 HY 클린메탈과 지난해 9월 2차 전지 양극재 소재 결정화 설비 공급 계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뉴스입니다. 작년 수원 광교 정수장에서 유충 추정 생물이 검출됐다는 소식에 플랜트 사업 관련주가 부각된 적이 있습니다. 웰크론한텍은 플랜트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입니다. 플랜트 부문은 식품제약 설비, 농축, 결정, 증류, 건조 설비, 폐수처리 설비, 음식물, 축사 폐수 자원화 설비, 정수 폐수, 재이용 설비, 해수 담수화 설비, 에너지 발전 설비 등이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다음 네 번째 뉴스입니다. 웰크론한텍이 10년 전 개발한 기술이 최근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뉴스와 두 번째 뉴스에서도 소개되었지만 웰크론한텍의 미래 성장 가능성은 감히 판단할 수 없지만 핵심 소재 재활용을 통해 안정적인 원료 수급과 배터리 제조 원가 절감이 가능하다는 부분과 2차 전지 원자재 확보 경쟁이 심화돼 해당 설비에 대한 수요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추세라서 미래 투자 가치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최근 2차 전지에 대한 관심이 급격하게 증가하며 리사이클 관련주들이 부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중 웰크론한텍은 10여 년 전 이미 개발하였던 기술이 현재에 와서 부각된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경쟁 업체가 많지 않은 현재 시장에서는 독점 아닌 독점의 형태로 2차 전지 관련주의 상승 이후로도 기업의 가치는 지속적으로 높아질 것이라 보여집니다. 여기까지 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직도 제대로 된 주식정보방 정착을 못하셨나요? 제 영상을 보신 것도 인연이라고 생각합니다. 매일 장중에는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중요한 정보, 급등 종목 등 의미 없는 뉴스가 아닌 정확하고 미래 가치가 있는 호재만을 공유하고 영상을 통해 들어오시는 분들은 평생 무료 보장이니 편하게 들어오셔서 종목 받아가시면 됩니다. 장후에는 물린 종목 상담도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로 입장 보내주시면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셔서 같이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